도요새 영어 노래 속 생생회화 표현을 함께 배워요. 어떤 것의 색깔을 묻고 답할 때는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오늘 배울 회화 표현을 신나는 노래 속에서 확인해 볼까요? 노래 스타트!
What color is the sky? It's blue. It's blue. What color is the sky? It's blue. It's blue. The tree.
What color is it? 어떤 것의 색깔을 묻고 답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빈칸에 물어보고 싶은 것과 색깔을 나타내는 단어를 넣어 문장을 만들면 되죠. 질문을 보고 알맞은 대답을 연습해 볼까요? What color is the sky? 하늘이 무슨 색깔이니? It's blue. 파란색이야. It's gray. 회색이야. 여러분도 스스로 문장을 만들어 연습해 보세요. You can do it. Give it a try.